됐다. 드디어 복수의 시간. 와, 듬직하다. 이게 이 세대지. 평행감각. 아, 이제 두 손 다 써버리네. 단체 행동까지 습득을 해놓고. 오, 섰어 섰어. 이게 진화지. 오, 진짜 걷는다. 잠깐만, 이제 진짜 걷는 건가? 오, 전부 다. 아, 잠깐만. 아, 운반하기 가보자. 직립보행에다가 두 손으로 운반까지. 와, 세포 쌓이는 거 봐봐. 이거 엄청 모아놨는데. 오케이, 여기로 다 옮겨놓고. 기리야, 따라와. 마지막으로 가르쳐줄 것들이 있어. 삼촌이 족장 기술을 가르쳐줄 테니까 잘 따라해, 알았지? 자, 나무를, 나무 꺾어. 오케이. 직접 한번 손질해보자. 자, 오른손으로 요렇게 따라해봐. 족장이 되려면 이거 해야 돼. 와, 역시 기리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교육이다. 이거, 이거 들어. 요것도 들어. 오케이. 오, 두 개 다 들 수 있네, 이제. 저기 있다. 오케이. 부족을 위해서는 포식자들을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야지. 반격 준비 딱 한 다음에 지금이다! 오케이. 피한 다음에 찔러버리는 거야, 알았지? 자, 날카로운 도구가 필요한데 이건가? 아, 현무암 저거야. 오케이, 됐다. 이거면 되겠지? 십오 년 전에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오케이. 뱀을 분해했더니 뱀의 몸에서 나온 이건 무엇인고? 잠깐만, 왜 이렇게 커? 새로운 식량 난생류 고기가 나왔습니다. 이거다. 내가 먼저 먹어볼게. 아, 잠깐만. 날 것으로 먹으면 안 돼. 이게 이름이 도끼면 이걸로도 공격이 될 텐데. 우리 할머니의 복수! 이번에는 돌로 때렸죠. 오, 손 딱 든 다음에 지금이다! 헉, 머리를 한번 후드려 쳐버렸더니 공격이 되네, 이게. 오케이. 안 부서지니까 더 좋아. 일로와. 감히 우리 할머니를 때렸다 이거지. 삼 대가 멸할지어다. 너가 이 대 돼지 같은데 일로 와봐. 오케이. 머리 딱 대고 있어. 이게 공격 따라하는 것까지는 아직 안 되나 보네. 비실비실 되는구만. 일로와. 아직 멀었어. 할머니의 복수. 머리 딱 대. 오케이, 좋아. 헉, 요번엔 굴렀어. 근데 세 방에 안 끝나네. 오, 잠깐만. 기리 때리는 거 아니야? 오, 대박. 오, 벌써 익혔어. 대박. 이게 반격 그거네. 제대로 익혔구만. 잘했어, 잘했어. 오, 뭐야, 바뀌었어 갑자기. 벌써부터 삼겹살을. 포유류 고기. 오케이, 바로 먹어버리자. 이게 기리스 부족이야. 이 맛있는 녀석. 이미 족장될 자격이 충분하다. 와, 드디어 젊은 기리가 족장이 되었습니다. 삼촌 고생하셨으니까 쉬러 갑시다 이제. 어, 오케이. 암컷 발견. 됐다. 기리 부인의 이름은 우. 우야, 일로와.
드디어 기리스 부족의 삼 대가 태어납니다. 새로운 아들의 이름은 로지. 이 세대 이도류 최악의 세대가 지금부터 복수전하러 출발합니다. 가자 가자. 대학살이 벌어졌던 바로 이곳. 뭐야? 아니 십오 년이 지났더니 뼈밖에 안 남으셨네. 잠깐만, 이거 뭐야? 뭐 이상한 거 떨어져 있는데? 아프리카 왕달팽이 이거 먹어보자. 단백질이 꿀맛이구만. 어, 잠깐만, 뭐 왔어? 피해. 어, 튀어나왔다. 이제부터가 복수다. 덤벼. 머리 딱 대고 있어. 좋아. 어? 어, 벌써 끝났는데? 대박. 이게 진정한 복수지. 아, 얘도 맛있겠다. 도살 가자. 이 못된 녀석. 너 때문에 전멸했었잖아. 이 못된 녀석 말이야. 오, 뼈도 있네. 잠깐만, 이거 무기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뒷다리 뼈 보소. 단단한 뼈를 찾았습니다. 잠깐만, 이것도 도구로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잠깐만, 뭐야, 또 왔어, 또 왔어. 잠깐만, 잠깐만. 오, 찔렀다. 반격한 거 맞지? 와, 이게 물리지도 않고 바로 반격했네. 이제 검치호도 상대가 안 되는구만. 저번에 횡단하지 못했던 바로 요 냇가를 건너갑니다. 아, 여기 늪지네. 오, 큰 거 있다. 헉? 이거 뭐야, 악어 아니야? 됐다. 일단 요쪽 편에다가 무기 좀 쌓아놓고 잔뜩 쌓아놓은 다음에 됐다. 요쪽에서 자자. 아침에 습격하는 거야. 오, 잠깐만. 또 왔어. 피해, 피해, 피해. 찔러. 준비. 이 못된 녀석이 어디서 덤벼. 잠깐만, 숲 때문에 안 보여. 오케이. 악어 잡으러 가자. 잠깐만, 왔어, 왔어. 걸렸다, 걸렸다. 검치호 뼈로 한번 때려보자. 뭐야, 입 벌리고 있는데? 하품하고 있냐? 일로와! 탕구리 가자! 오케이, 머리 때리기 좋아. 오케이. 공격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근데 골절됐어. 왜 이래? 어, 먹을 거 있다. 저거다, 저거다. 골절 빨리. 빨리, 빨리. 수명이 줄고 있어, 빨리. 좋았어. 잠깐만, 왔어. 피해. 오케이. 한 번 더 피해. 오, 야, 잠깐만. 데스롤 쓰는 거 아니야? 조심해.
어?
야, 얘 왜 이래? 벌써 잡았나? 가만히 있는데? 악어 상태가 좀 안 좋다. 왜 이래? 위협해! 아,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아크야? 세포 다 찼으니까 집에 갔다 오자. 이제 정신 차렸겠지? 오케이, 움직인다. 온다! 붙어! 자세 취하고 꼭 찔러! 오케이, 입에다 찔렀어. 좋아. 야, 뭐야, 뭐 왔어? 피해! 아, 이 녀석이. 찔러, 찔러, 찔러! 공격해! 오케이, <laughs> 뭐야, 멍청한 녀석. 세 개 찔렀는데도 사네, 얘는. 아니, 피어싱만 엄청 생겼는데? 잠깐만, 물. 아, 물이 주변에 이거밖에 없는데? 썩은 거라도 마셔. 나도 몰라. 오케이. 헉! 건강 그만 좋아졌어. 빨리 흐르는 물. 아, 악어 하나 잡기 힘드네, 진짜. 아, 됐어, 됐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공격해.
오케이, 됐다 됐다. 드디어 끝났구만. 와, 이거 뭐야? 얘는 네 번 찔려야 되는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여기 서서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물속에 숨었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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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헉! 조심해 조심해. 지금이다. 찔러. 오케이. 마지막은 너의 보금자리에서 끝내주지. 지금이다. 고개 들어봐. 오케이, 좋아. 이거지 이거지. 깔끔하게 사르코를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악어 시체. 잠깐만, 이제 더 올릴 게 없는데? 천만 년 전에서 시대를 관통하여 진화 들어갑니다. 와, 모든 경험들이 더해졌더니 진화가 엄청나게 빨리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와, 이거 이렇게 해서 현재까지 진화하면 진짜 사람 되는 거 아니야? 와, 백만 년이 후딱 지나가 버렸네. 최초의 유인원에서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라고 하는 새로운 종으로 진화했습니다. 뭐야, 바뀌었는데? 이거 백만 년이 지나서 지형이 바뀐 건가? 이거 웬 거미줄이? 잠깐만, 백만 년 지나서 이제 거미 생긴 거 아니야? 이게 뭐지? 아, 잠깐만. 가둬놓은 것도 먹을 수 있나 보네. 먹어. 이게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오? 아, 잠깐만, 이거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어. 얘는 또 뭐야? 검은띠 말똥버섯. 이거는 그냥 바로 먹어도 되는, 어? <laughs> 뭐야 이거. 오케이. 어? 잡식동물? 백만 년 만에 이런 진화를? 버섯에 대한 적응력, 면역력이 키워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진화하는 것 같은데? 오, 위장 색깔 바뀌어서 좋아. 다 먹어, 다 먹어. 괜찮아. 오케이, 좋아. 이거지, 이거지. 오, 치료약까지 생겨? 안 되겠다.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는 수밖에. 다 먹어, 다 먹어. 예방약에 치료약에 좋아. 이거다. 포유류 고기 섭취 후 나타나는 현상이 덜해집니다. 좋았어. 이제 먹어보자. 검치호꼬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겠지? 오, 색깔 바뀌어서 좋아. 됐다. 이게 잡식이지. 잠깐만, 여기 같은데 맞아? 완전히 바뀌었네. 거기다가 야자나무 같은 게 왜 이렇게 커졌어? 어, 이거 포도인가? 뜯을 수가 없는데? 흔들어보자. 흔들어! 오케이. 오, 한 개씩 떨어진다. 와, 이거 열매도 엄청 많이 열리는데? 이게 뭐지? 잠깐만, 이렇게 큰 게 저렇게 많이 <laughs> 열렸었던 건가? 새로운 대추야자. 이거 먹어보자. 뭐야? 아, 이것도 적응력 키워야 되겠는데? 어? 이게 뭐지? 백만 년이 지났더니 또 뭔가 신기한 게 나왔습니다. 찌를 수 있는 구멍, 이거 뭐야? 뭐지? 구멍에서 식품을 찔러 꺼낼 수 있습니다. 어? 새로운 식량? 잠깐만, 전갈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찔리는 거 아니야? 독 걸리는 거 아닌가? 먹어보자. 헉? 괜찮아, 괜찮아? 껍질 채로 그냥 먹어버리네. 헉, 잠깐만! 비단꾸러기다! 헉, 와, 엄청 굵은데. 저거 뭐야? 어, 깜짝이야. 와, 다행이다. 어디 걸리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백만 년 지났어. 다음은 너다. 구렁아, 일로 와봐. 붙어보자. 좋았어. 머리 딱 대고 있어. 오케이, 좋아. 잠깐만. 어, 찌르지는 않았는데? 오, 잠깐만. 야, 쳐다보고 있어. 도끼로 찍어보자. 오야, 잠깐만, 걸렸어. 잠깐만. 지금이다. 오케이, 좋아. <gasps> 얘 굵은 거 봐봐. 대박. 얘 몸이 커서 그런지 도망도 안 가네. 잠깐만, 얘 목이 꺾였는데? 됐다. 머리 딱 대. 오케이, 좋아. 오, 대박. 헉, 못 가게 딱 막아놓고 서서히 찔러버렸습니다. 어, 머리 봐봐. 와, 야, 몸뚱아리 봐봐, 이거. 와, 이거 먹을 거 엄청 많겠는데? 으, 뭐가 이렇게 많아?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잠깐만, 이제 뱀도 삼킬 수 있게 빨리 진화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맨 처음에 봤던 그건데? 오, 깜짝이야. 야, 뭐야, 갑자기 또 왜 이래?